현재 사, 사 번 김지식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 선두를 지키고 있는 모습 속에 오 번의 최병길 선수가 뒷자리, 이 번의 차봉수 선수가 사 번 뒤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, 이, 육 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에 위치하면서 현재 뒷자리에는 칠, 일, 삼, 오 번 선수들이 위치해 가고 있습니다. 사 번의 김지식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을 이끄는 상황, 대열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. 시작소 일 번의 세 명의 선수들이 주도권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아직까지 뒤쪽에서는 크게 큰 변화가 없습니다. 사 번, 이 번, 육 번, 칠, 일, 삼, 오 번의 흐름 계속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뒤쪽엔 칠 번의 김시후 선수가 자력 승부에 나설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최근에 자력 시도 비율이 그리 높지는 않은데요. 일 번의 배민구 선수는 강급 이후에 현재 우승급에서 경주를 펼치고 있는 모습. 과연 승부 타임을 언제 가져가게 될지, 물론 득점상으로 가장 앞서 있는 선수는 사 번의 김지식 선수입니다. 이 번의 차봉수 선수가 먼저 방아쇠를 당겼습니다. 타종선 먼저 통과하면서 빠르게 선두 자리, 자리를 잡아가고 사 번의 김지식 선수는 타이밍에 맞춰서 현재 승부 타임을 최대한 늦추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뒤쪽에서는 뛰쳐나오고 있지 않습니다. 이번에 차봉수 그대로 자력 승부에 나섰고요. 사 번의 김지식 선수 바깥쪽 칠 번의 김시후 선수가 저치기 승부수 노리면서 바깥쪽 빠져나올 때 사 번의 김지식 선수 바깥쪽 칠 번의 김시후 선수가 넘습니다. 칠 번의 김시후 선수가 단독 질주를 펼칠지요. 바깥쪽 칠 번의 배민구 선수가 기회를 노리면서 막판 추입, 일 번, 칠 번, 삼 번 선수들이 결승선 먼저 통과했습니다. 일 번 배민구 막판 추입을 성공시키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우승급 제십 경주였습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